varadiys에서 실내커스텀 맡겨보세요.
varadiys로 여러분들 다 커스텀하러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varadiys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varadiys입니다. 자, 저기 벚꽃 보이죠? 벚꽃. 우리 가게 앞에 이렇게 벚꽃이 있는데 기가 막히네. 이제 며칠 비가 와서 이제 따뜻할 일만 남았네. 자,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차는 신형 보그예요. 신형 보그. 자, 이 차는 다 돼 있죠. 이게 온 이유가 있어요. 대표님, 안에 코팅 좀 한번 싹 해주세요. 그래서 온 겁니다. 이 차는 제가 작년 3월인가? 1년이 넘었어요. 1년이 넘었는데 다시 코팅을 받으시러 오신 거예요. 오신 거. 자, 한번 상태를 한번 볼까요? 1년이 넘은 그 상태. 자, 1년이 넘었는데 기존의 상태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게 엄청 밝은 색, 이게 아쿠아마린 블루예요. 아쿠아마린 블루. 응? 1년이 지났는데도 그대로 있어, 여러분들. 자, 여기 안전벨트까지도 내가 다 바꿔드린 차란 말이야, 이 차가. 그리고 지금 시동 걸어놨으니까 핸들이 왔다 갔다 하겠죠? 자, 그리고 뒷자리 한번 볼까요? 이렇게 엄청 깨끗해요. 1년이 지나도 엄청 깨끗해. 보세요. 응? 그리고 요 뒷자리. 아, 뭐 뒷자리면 거의 진짜, 아, 내가 이거 하느냐고. 이 보그가 여러분들 엄청 힘들어요. 왜냐면 이 뒷열 시트, 여기 시트에 요 뒤에 커버가 또 있어요. 받침대가 또 있어. 그래서 두 겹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돌아버려, 이거 진짜. 진짜 돌아버려요. 자, 요렇게 깔끔하게 1년 전에 한 작업이에요. 1년 넘었어요. 1년 넘었는데, 자, 이렇게 깔끔하게 다 됐어요. 깔끔하게. 1년 전에 영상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 요 보그 실내 코팅 한번 싹 하고 다시 저기 대치동으로 보내드려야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코팅하러 갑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하루 꼬박 말렸어요. <laughs> 하루 꼬박 말리고 코팅을 두 번씩 했어요. 하루 꼬박 말리고 뭐 별다른 건 없어. 그냥 코팅한 거야. 근데 다만 1년이 지나도 이렇게 깔끔하게 그대로 있는다는 거지. 한번 타볼까? 한번 타보면 이렇게 미끄러져요. 안으로. 그냥 미끄러져서 딱 들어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렇게 요런 퀄리티들. 이거 자세히 보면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그 실밥에 꽈져 있는 형태까지도 나와요. 실밥에 꽈져 있는 형태까지 한번 당겨서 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요게 1년 전에 작업했던 거. 1년 넘었지. 1년 넘었어요. 1년 전에 작업했던 거. 코팅까지 해갖고 지금 이거 뭐, 이 소리가 들리나? 안 들릴 거야. 너무 반질반질 거려서. 이렇게 눌러도 그 딱 반질반질하다는 그 느낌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느낌이. 요 뒷자리도 보시면 엄청 깔끔하지. 엄청 깔끔해. 싹 코팅했습니다, 전체로. 자, 그리고 이제 저기 캐리어가 올 거니까 캐리어에 실어서 나는 보내고, 저 안에 또 두 대가 또 있어요. 두 대가 또 있으니까 그것도 작업하고, 그러고 밥 먹자.